야니빰디.
Holiday. 아주 fresh한 크리스마스 고기를 살 거예요. 와, 칠면조랑 와, 닭들 다 있어. Wow, rabbit도 있고 비둘기도 있고. Wow, 메추리도 팝니다. 와. 아까 그 meat market에서 아무것도 못 사고 저희 Central 왔습니다. 나머지 쇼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크리스마스 쇼핑. 여기는 진짜 정리를 너무 잘해놔서 마음의 평화가 와요. 여기 Central Market도 meat market이 있거든요.
여기는 저기 있는 것 같은데.
Duck leg만 또 팝니다. <laughs> 절대 안 팔 줄 알았는데. 제가 좋아하는 과자가 <gasps> Central Market에 나왔습니다. 이것도 get 해보겠습니다. 여기도 있습니다. 저희는 이 빵을 사봤어요. 브리오슈 빵이 햄버거에 먹으면 진짜 맛있거든요. 피칸 겉이 이렇게 생긴 거 아셨어요? 저 처음 봤어요. 호두랑 다르게 생겼네요. 체크아웃을 하고 다음 장소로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Merry Merry Christmas! 우, 선물을 오픈해볼까 해요. 크리스마스 팔찌도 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이렇게 끼고 있다가 하나씩 나눠주려고요. 히히히. Merry Christmas. 좀 꾸며봤습니다요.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좀 나죠?
우와, 막 흘러내려. 이거 혹시 시카고 deep dish 느낌?
약간 그런 느낌.
우와.
아, 이거 그것도 했구나. Crust.
Crust도 하고.
아, 우와.
바바키!
바로 좋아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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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한다.
사이다.
어.
오.
나도 못해. 나는 샤크루리라
그냥 S로 하면
야, 대박.
맛있겠다.
띠리리린. 어.
잘 못 푸는데요?
저거 이거 안 했어.
우와, 진짜 잘 만들었다.
그지?
어, good. Good, good, good.
시원한가?
나도.
미지근한 거 아니 아무거나.
맛있다고?
아무거나.
아니, 시원한 것도 있어.
와,
아, 다 괜찮아.
미지근한가?
피자 미쳤어.
네.
아닌데?
너무 잘했는데?
자기야 괜찮은데?
진짜?
하는 것 같아.
오.
다행이다.
와, 진짜 맛있어. 깜짝 놀랐어.
음.
아,
라자냐도 맛있어, 엄청.
아, 진짜 맛있어.
야, 감바스도 되게 맛있어.
Thank you. 너무 맛있어.
너무 책 열심히 읽는 거 아니니? 뭔데? 근데 너무 귀엽다.
미쳤어.
뭔데, 뭔데? 뭔데, 뭔데, 뭔데?
푸풀팝.
오!
와!
이건 좋아해.
와,
감사합니다.
해줘, 해줘.
운다, 운다.
탑파트 해야 돼, 탑파트 해, 탑파트 해야 돼.
오, 우와, 뭐야?
강아지 좋아하니까.
어, 너무 귀엽다.
귀여워?
어.
귀엽지?
야, 진짜 예뻐.
어, 그래?
어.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시간?
아니야, 더.
뭘 찍는 거야?
14시간?
14시간이었나?
기다려.
14시간이네. 오, 이상형 정확했어.
자, 여기 있잖아.
14시간.
가다 지치겠다.
아이, 죽어요.
밀렸어, 밀렸어.
너무 힘들어.
예술이지요.
아, 오씨.
Can sparkler?
아이고.
Good boy, down.
우와.
Good boy.
오.
아까 그거 jerky 남았, 그거
아, 졌어.
오, 그렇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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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다.
먹던 거 뱉었던데? 응.
진짜 맛있겠다.
주워 먹.
대박, 와.
좋다.
너무 맛있어. 드디어 밖에서 해 먹었습니다.
음. 진짜 맛있다. 저희가 예전부터 만들자고 했던 French 요리를 이번 크리스마스에 도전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디저트를 <laughs> 맡았는데요. 이 헤이즐넛 버터 라즈베리 파이를 만들 건데 생각보다 재료들을 너무 많이 사야 돼가지고 제가 modify를 엄청 많이 했어요. 그래서 저는 헤이즐넛 버터 strawberry 파이를 만들 겁니다. 그렇지만 여기 편리의 세상 미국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crust는 샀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 crust에다가 filling을 만들고 그 다음에 위에 strawberry 얹어가지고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filling이 사실 보시면 이걸로 대체하도록 하겠습니다. 헤이즐넛 버터랑 sugar를 대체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넣고 비트 하래요. 2분, 3분 동안. 그래서 이거랑 요거를 두 개를 섞어서 beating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스푼이 필요해.
똥 쌌다. <laughs> 너무 210, 아, 넘을 것 같은데.
그래?
100% 넘을 것 같아.
<laughs> 그럼 뭐 똥 한 스쿱 230 맞춰?
어, 맞네.
오케이, 오케이.
228.
228. 원래 베이킹은 대충 자기 입맛에 맞춰서 하면 안 됩니다. <laughs> 자, 다음 크림치즈를 227g 똑같이 200 8아운스 아운스로 해가지고, 응.
희한하네. 아, 8 아운스로 해가지고.
그러니까 그 아운스를 왜 쓰는지는 진짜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국제 standard 쓰면 되지. <laughs> 아, 그 감이 그렇게 없나?
<laughs> 감이 없어요. 베이킹 손 뗀 지 너무 오래됐어요. 아니, 됐네.
아니, 227이라며.
아, 200. <laughs> 예, 맞아.
뭐가 돼? 237인데.
아, 그러면 조금 넘지 뭐.
Oh my.
<laughs> 좀 돼요?
조금 떼요. 어.
아.
됐네.
220.
딱 됐네, 봐라.
오, 오케이.
딱 맞잖아, 227.
오케이, 오케이. 네, 2, 3분 정도 해야 되니까 시끄러우니까 mute할게요. Smooth 해 보이죠? 헤비크림을 한 컵 가득. 아주 완벽하죠? 마음이 편안해지는 계량. 누구나 집에 하나쯤 있는 더러워진 <laughs> 바닐라 extract 2 티스푼. 예, 그래서 한 번만 넣어줄게요. 2. 그럼 끝!
완전 초코초코네?
예.
이래갖고 얼리나?
초콜릿 이제 딸기 올려가지고.
얼려?
아니, 냉장 보관.
냉장.
딸기 데코레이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어디가 이쁘다는 건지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
예쁜 짜잔!
타라 같은 소리 하고 있는데 어디가 예쁜 건지.
되게 우리가
오겠는데.
아, 이쁘다.
난 여기 올 때마다 여기는 진짜
야, 여기 내가 꼭 찍어야 자기야.
와우. 자기 찍어야지.
음식을
난 같이. 항공샷 찍어.
자기야, 잠깐만.
아니 근데 요즘 올라온 유튜브 얼굴이 안
어, 자기야, 가방 떨어져.
아 이게 spicy
와우. 얘는 어떻게 먹어야 되냐? 그냥 잘라놓을까?
그게 엔칠라다가 맞아. 난 처음 보는 모양이다.
여기가 크게 있네 여기.
와, 크다, 크다.
와.
맛있지?
와, 치킨 진짜 대박.
어. 아, 근데 맛있다.
너무 맛있다.
거리도 멀고 해서 그냥 원
이것도 먹어봐. 이거 안 먹은 사람 있어요?
근데
어.
그 앞에 않는 것처럼.
<laughs> 다리가 길어서 다리가 옆에 나와.
와.
어씨, 와도 와도 예쁜 펄. 오늘 하늘이 죽입니다. 오! 이거 뭔데?
핸드크림.
<laughs> 아, 핸드크림. 오! 오, 이거 내가 갖고 싶은 했는데 샀다고. <laughs> 내가 너무 좋아하는 건데.
와,
그런 거 하면 안 된대.
안 들어가.
잠깐만.
안 들어가?
<laughs> 어떡해.
아, 잠깐만.
근데 언니 세븐 아니야?
근데 많이 끼는데요?
세븐 아니야, 언니?
<laughs> 뭔데? 잠깐만, 이거 빼고.
왜냐면 그게 언니가 원하는 그 룩이 딱 그게 있더라고.
어. 우와, 뭔데?
뭐야? 잠옷이야?
이런 거랑 언니가 입고 싶어 했었다고 해가지고.
맞아, 맞아.
잠옷이야?
잠옷은 아니고
아!
아니, 작아 보이는데.
미리?
아니, 나 라지 사야 될 것 같은데. 아니, 딱 봐도 잘.
저기 같긴 한데.
근데 이쁘다.
오케이, 오케이. 근데 이거 너무 예쁘다. 이거 진짜 내 스타일.
그래?
진짜, 어.
와, 와.
와.
진짜 내, <laughs> 아니, 입어볼게.
입어봐.
근데 작으면 안 나온다.
이거 완전 예티 같을 것 같은데. <laughs> 거기, 거기.
이거?
어.
이거는, 오케이.
야니빠니 거 맞지 그거?
아, 이거 내 거야?
맞다, 맞다. 어, 맞다, 맞다.
아, 맞나?
뭐 이렇게 많이.
잠깐만.
그래, 왜 이렇게 많이 샀냐? 참나.
오, 꼬달리. 오, 나 이거 너무 좋아하는
아, 오!
저기 근데 하나 더 있는 게 하나 더 있어야 되지 않아?
건데? 오,
뭐가?
총 3개 들어가는 거 아니야?
꼬달리.
아, 아니구나.
이거 진짜 너무 좋아합니다. 안
네버마인드.
어, 그래.
그래도 최근에 부러졌는데.
오, 이쁘다, 이쁘다.
어.
이거 진짜 좋아.
어, 그래?
나이스, 나이스.
서로에게 주는 거야?
어, 이 뭔지
이거는
어.
다 아는 거.
셀프. 뭔지 다 알지만 그래도
아, 텀블러.
어.
이렇게 뜯는.
아.
오!
어. 진짜
<laughs>
빨대까지. 오, 대박.
오!
우와.
짜잔!
오.
아,
오, 둘 다
색깔.
텀블러 집에 몇 개?
처음 거?
아, 아니, 아니, 아니. 아니, 하나는 줘 있고.
아, 아, 아,
아,
여기 남편 거,
어, 어,
와, 색깔
제 거. 이거 색깔
그치?
예쁘다.
진짜 예쁘지?
색깔 예쁘네.
어,
바지랑 오늘 커플이네.
바지랑 룩이.
오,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어, 나이스.
오.
이렇게 뜯어가지고, 이거는 미리 제가 선물 주고 쉬는 거.
아, 쉬는 거.
제 크리스마스 선물입니다. 목이 짧은 어그가 유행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긴 통바지랑 같이 입어서 제가 한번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진짜 이쁘다.
어. 헉, 이런 거 선 진짜 예쁘다. 아껴두자.
이거.
어.
근데 이런 거 있을 수도 있겠다, 건이.
아, 그래요?
그래, 있을 수도 있는데.
한번 보자. 한번 봐야지. 이것도 막 뜯어야 되는 게 맛이지.
형 그냥 맨리 해가지고.
그래. 빡빡빡빡 뜯어야 된다. 오.
뭐야? 와!
뭔데, 뭔데, 뭔데?
이거 수납장!
오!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건데.
와!
이런 거 없어?
없지, 없지.
없어.
없지. 오, 보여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너무 좋아. 여기 시계 놓고.
오.
안 그래도 놓을 데가 없었는데.
오, 좋다. 좋다.
아, 감사합니다.
아, 다행이다, 다행이다.
아, 감사합니다.
아,
이거 뭐, 야, 혹시 빤스인가?
아 우리가 빤스 사는 게 좀 그렇고.
<laughs> 양말? 아, 모자!
아, 진짜
와!
그러니까 좋아하니까.
좋아하는데. 정말 좋아하는데.
나 겨자색 갖고 싶었는데.
오!
아, 그래, 다행이다.
맞아.
최고다, 최고다.
오, 잘 어울릴 것 같아.
어.
색깔 잘 맞네.
오.
와.
아, 다행이다, 다행이다.
잠깐만 있어봐. 남편이의 요리.
오늘은 Crispy Duck Legs with Satsumas. 이건 뭔지 모르겠어요. 근데 이게 귤 종류의 하나예요.
어. 어.
약간 양념 해놨거든요. 근데 이게 벌써 이틀이 됐어요.
예. 예.
이게 24시간에서 72시간 하는 게 좋다고 해서 미리부터 해놨습니다.
네.
이거 할 때는 소금, 후추, 그다음 juniper berry랑 마늘 넣고 thyme, 그다음 로즈메리 하고 여기 파슬리까지 넣었습니다.
음. 음흠. 네.
파슬리까지 넣었고 이거를 지금 24, 한 거의 48시간 정도 marinate 한 겁니다.
네.
이거를 이제 오븐에 넣을 거예요.
어.
화씨 325도가 오븐이 되면 이렇게 3개씩 나눠서 15분 정도 1차적으로 오븐에서 구워낼 거예요.
어. 예.
이거 이제 소스 만드는 건데 지금 여기는 귤이랑 말린 살구를 넣어서 이미 만들어 놨고요. 여기다가 올리브 오일이랑 아몬드 이렇게 썬 거를 아몬드 색깔이 이렇게 golden으로 변할 때까지 하고 넣어줍니다. 섞어서. 정양파 반 컵이니까 이 정도 하고
예.
야, 손이 엄청 가네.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나머지 간 안 되면 더 넣으면 되니까. 그리고 이렇게 하고 섞어주면 이게 소스예요, 소스.
예. 네. 이게 소스입니까?
아, 이게 소스야.
자, 방금 오리를 꺼냈고.
오븐에서 375도에서 지금 30분 정도 꺼내고, 그 다음에 귤을 위에 말고 주변에 이렇게 넣어서 425도로 한 번 더 마지막으로 crispy하게 만들 거거든요.
와, 근데 진짜 맛있겠다. 어. 넣으래요? 어.
그래서 귤 향을 입혀주려고 주변에 이렇게 놔줍니다.
주변에, 오케이. 네, 알겠습니다.
예. 네.
오.
마지막 425도에서 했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소스를 얹어주면 끝입니다.
예. 어. 오케이. 자, 쿠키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설탕 반 컵 준비해 주세요.
설탕 바꿔 <laughs> 독일어인 줄?
설탕 반 컵, 이거 이렇게 말랑말랑하게 치대야 됩니다요.
네. 예. 자, 그리고
예. 이게 반 컵이잖아요.
많이 들었네.
이렇게 가지고 여기 올려가지고요.
저걸 연습했나 보다.
3분의 1 티스푼이니까 셋, 네 번, <laughs> 다섯 번.
둘, 셋, 넷, 다섯 번.
또 잘 비벼줍니다.
또 이렇게 같이 비벼줍니다. 쿠키가 바삭해지려면요, 이 버터 색깔이 살짝 밝아질 때까지 이렇게
이런 식으로 다 모든 게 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주도권도 잡고 패스도 다 하고 너무 공격 비슷한데 너무 좋아.
휘핑을 해주면
근데 마무리가 안 돼. 마무리가.
좋다고 하네요.
예.
하나만 해도
아, 그래 나오겠나?
두 번에 나눠서 넣어야 합니다요.
네.
한 번.
이게 half cup이거든. 네 번 해야 돼. 하나.
하나, 컵, 아니,
오케이. 셋. 아, 사진 오케이.
아우.
반티.
오케이. 우리 먹으려고 맛있네.
적당히 적당히 잘 뭉쳐졌고요.
나 근데 쿠키 이렇게 스크래치부터 처음 해봐.
너도.
그래도 뭉쳐지는 느낌이 나는데.
그래, 이게 건강한 거다.
건강하게 설탕.
<laughs> 아니, 그래도 우리가 아는 그건 안 들어갔잖아. 방부제는 안 들어가잖아.
아, 그렇지, 그렇지.
오.
아, 튀는 거구나.
냉장을 40분 해줍니다.
근데 이렇게
저희가 꿀팁을 알려드릴게요. 칼을 불에 좀 데웁니다. 잘라줍니다. 짤주머니 없고 쿠키 할 땐 조그맣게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이걸로 저희가 쿠키 데코레이션 짤주머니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맞습니다. 여기다가 네.
그렇지만 저에게는 짤주머니가 있습니다.
이거 안 되겠다. 이거 와.
힘껏. 와! 너무너무 귀엽죠?
아.
예리만 바꾸고 나 바꾸고 정재 바꿨어.
오, 성공했습니다.
우와.
오.
헉, 너무 예뻐.
오. 야.
대박.
파란색이잖아.
어.
이거를 탁 하면은
오, 진짜 변하네.
우와. 우와, 우와.
오로라.
Hello.
한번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네, 계속 찍고 있었지.
아 그래 그래 잘했어 잘했어.
헐.
우와.
헐.
예쁘더라 어제.
우와, 예쁘다.
아 진짜?
오케이, 오케이. 유튜버? 아, 여기 공부하기도 바빠.
형이 지금 비상.
뭔가 또 할 게 없나? 넣을게. 쿠키 중간중간 넣어볼까?
와.
매콤한 것 같아.
진짜.
오리 맛있다. 보자. 아, 제대로 한입 먹어보자.
어, 맛있다 이거. 근데 진짜 맛있는데?
너무 맛있다.
진짜 맛있어.
아, 그건 맛있어?
우리 대박. 덕 대박이야. 덕.
껍질이랑 같이 먹어, 소스랑.
껍질이랑?
껍질 소스 소스랑 다
껍질이랑
어, 왜 이렇게 바삭해?
같이 먹어.
맛있어?
어.
세상에.
와우. 진짜 미쳤다.
와, 진짜 부드럽다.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어.
진짜 맛있는데?
와.
와.
이게 오리야?
오불이 냉동인데.
대박.
오리가?
진짜 비싸다.
비싸다.
되게 비싸.
너무 맛있다.
근데 맛있네.
아, 진짜 맛있다.
너무 맛있다.
안 해본 그거 있나?
아니 이 아몬드 볶았잖아. 그 향이 진짜.
그래, 아까 볶을 때도 향 좋았지.
이거 미국 가서 처음 먹어.
나도.
한국에 아 미국.
엄마.
잠깐.
어차피.
여기
내 성격이 어떤데?
와. 혹시 다음은 난가?
논란 있는 집안은 안 돼요.
아, 미안 미안. 그럼 그건 나중에 하나 더 받아.
언니가 주면
아니 아니 줘도 돼 줘도 돼.
오케이, 야 논란 어때? 괜찮아.
안 주려고 그랬는데.
오늘 논란 프리다.
오늘 논란 프리래.
야 되게 너무 맛있다. 고마워. 이 귀한 걸.
야, 근데 진짜 어.
진짜.
이게 제일 비싸.
많이
나 걔 더 먹을 수 있어.
그래 한참 많다.
나도 한번 먹어봐야겠다.
이거 다 할 수 있을 만한?
형부 거랑 우리 거 두 개 가져갔지.
언니가 먹어라.
근데 어머님이 쪄가지고 얼려주셨어.
아 진짜?
응.
냄비 잘 썼어?
사랑입니다.
아 이거 데운 거야?
완전. 어?
아 찐 게 아니라?
스팀으로 데운 거야.
근데 시간이 많이 걸리는 것 같은데?
어.
거의 찐 것만큼이나?
혹시 몰라서. 여기 살 진짜 많다. 난 여기 살 진짜 좋아해.
저게 진짜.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1등이야 1등.
가위바위보!
이거? 뭔가
아직 누가 준비했는지 말하지 말게.
모르지 모르지.
그래. 박스에 쏘면 안 돼.
오,
셋.
어 이거 좋다 이거 좋다. 와 와.
오케이.
나는 이거.
오!
대박! 오, 진짜
야 이거 내 건데. 야 이거 무조건 가질 거야.
아 이거
야 이거 내 건데.
난 왠지 이게 마음이 나.
어 오케이 오케이.
텀블러 아니야?
아니야, 느낌이 텀블러 아닌데.
오, 예.
야 4번이죠?
와, 좋다.
예.
왜냐면 두 번 하면 락이야.
맞아 맞아. 그러니까 이거 맞으면 뺏기면 끝난 거야 너.
오빠 나 뭐 가져가지?
오.
오, 필로소피다.
어?
오, 대박.
오.
이거.
아, 내
오.
어 뭐야?
나 완전 좋지. 대박.
와.
뺏었습니다.
불안한데. 아, 이거 초콜릿 나올 것 같은데 이거.
와,
이거 좋다.
나는 뺏을 기회 안 줘?
아, 사이즈가 없어.
있잖아. 선물 있잖아.
나는 1번 뺏을 기회 안 줘.
와.
이거 너무 좋다.
하나 남자 거 하나 여자 건데.
진짜 예쁘다.
그래?
그러면 뺏어야겠다. 이거를 다 굳이 우리가 갖고 않았어.
낭만 안 되면 되는 거야. 마음에 안 들기만 해봐.
근데 이거는 본인을 위한 건 아니고.
아,
오! 아니 브랜드. 야, 이 선물 여자 봐라.
브랜드야.
아, 씨 꺼졌네. 큰일 났다 이거. 야, 이거 어떡하?
와, 이거 이 분위기를 어떻게 다 담냐?
박스 이거.
나 이쪽 사이드 한 번만 이거. 조심 잠깐만요, 잠깐만요.
준비 중인?
자.
벌써 됐다고?
오빠 조심.
벌써 됐다고?
오케이. 오!
이게 진짜다.
어.
콩나물구이.
야야야야. 아니면 일단 그 쿠키를 좀 저기 딱 갖다 대봐.
와, 근데
와, 저거 진짜 잘 됐다. 살짝 겉에가 노르스름해.
진짜 대박이다.
잠깐 브레이크 갔다 와봐 그 상태로.
진짜 애들 병동은 좋아하는 애들은 엄청 좋아하고 싫어하는 애들은 아니고 약간 그런 느낌.
뭐가 제일 힘들어? 애들 자주 떼쓰고 울어? 그래.
아니, 사람이 안 가니까 돈이 많이 드는 거야.
심바?
돈도 많이 주고
간식 줄까? 심바?
그러니까 돈 쓸 데도 없대.
개찌거리.
그러니까 개.
나중에 나이 중요해.
와우.
아, 죽인다.
야, 벌써 맛있겠다. 와우.
아, 되는데.
자야 되는 방 펌킨 씨.
오케이.
야, 미쳤다 근데 비주얼. 미쳤다. 미쳐 미쳐 미쳐.
인스타에 사람 많친다니까.
뭐야 이거 게. 아, 아까
어, 오케이 오케이.
아까 열심히 바른 와 게살.
오, 와우. 오, 오, 좋아.
미쳤다.
이상하게 안 먹었어. 면이라도
형 먹어요, 먹어.
미쳤어.
진짜 맛있네. 큰일 났네.
와.
살찌니까 면만 먹어야 돼.
아, 게살이야?
이거 게살.
우와, 대박. 저기 들어갈 준비 되신 분.
어때?
너무 예쁘다.
예뻐. 이거 봐. 이거 봐.
보다 많이 가져왔네.
아니 언니가 내일 먹으면 된다. 매일 먹으면.
우리 불이 더 필요할 것 같은데 이거.
욕심이 많네. 아 귀여워. 아 뭐야 그린치. 어 귀여워.
야, 진짜 귀엽다.
봐봐.
이거 봐, 너무 귀엽다. 그거 손잡아봐. 혼자 손잡아. <laughs> 진짜 귀엽다.
군밤이 튀어가지고 진짜 밤이 밤이 됐어요.
이렇게 피한다고 여기에 뜨거워요?
미쳤다 진짜.
안 뜨거워? 아니, 여기.
어, 진짜 잘 깠다.
나도 저거 하나만.
응.
여러분, this is jackpot. Look.
야.
야, 이거 반 나눠 먹어.
여기 먹어야 돼, 여기. 아니야, 여기 먹어, 여기 먹어.
되게 달지?
아, 뜨거. 너무 뜨거. 아, 뜨거.
참아, 참아. 참아.
어, 그것도 괜찮네.
이것 봐.
야, 진짜 맛있다.
이것도 됐다.
너무 맛있다.
진짜 맛있다.
구독, 좋아요 누르면 안 잡아먹지.